냉동실 묵은 김 다 꺼내오세요. 김 10장 세로로 4등분, 약 1cm 두께로 썰어요. 설탕, 참치액, 들기름 잘 섞어주세요. 썰어둔 김 다 넣고 버무려주세요. 이제 달궈진 팬에 김을 넣고 약불로 볶아주세요. 김이 바삭해지면 으깬 깨를 왕창 넣어요. 이제 반찬통에 넣고 먹어보면 고소한 게 밥 없이도 다 먹겠어요. 간장 계란밥에 같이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김 금방 다 먹겠는데요? 오래 묵은 김 절대 버리지 말고 이거 해보세요. 계란 3개에 소금 간을 풀어준 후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 섞어주세요. 묵은 김 8장 4등분 해주시고 팬은 기름 뿌려 예열해주세요. 김은 2장씩 겹쳐서 계란물에 담갔다 빼주세요. 이제 팬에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너무 간단하죠? 김전 완성입니다. 중독성 있는 이 맛 꼭 한번 해보세요. 감칠맛 나는 밥도둑 이렇게 드세요. 묵은 김을 2장 겹쳐서 앞뒤로 구워주세요. 10장 정도 준비해서 4등분 해주세요. 비닐에 넣고 부셔주세요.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양념장을 잘 섞은 후 김을 넣어요. 조물조물 잘 묻혀주면 완성이에요. 간단하게 밥도둑 완성!